밥을 아아 제가 줄거까요 문전마가 음, 만들어라. 아, 네, 색깔별로 만들어서 드릴게요. 가서 드세요. 그렇죠 아, 네. 아, 네. 실력자 실력자. 무슨 색해 아, 무슨, 무슨 색깔, 색깔 안요 무슨 색깔로야? 아, 어, 어, 오빠. 말 가능해? 밥 줄게. 가멜 이거 보어먹고 싶다. 너, 너 아니 너 새로 우치야, 만들어 줄게. 너, 새로. 여기 윤채 응? 언니 다음 오별 다음 가비는 먹어요. 그렇지 안 했어, 나? 윤채 언 먹고 싶어. 윤채 먹고 싶어? 엄마가 엄마가 잘하니까 엄마 먼저 한번 해보면 안 될까? 야, 냥천보 아니야, 언제 우제 먼저 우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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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체 우체, 우어 우체, 우게 우체, 우체, 다체 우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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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체 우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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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데아체우아 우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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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아 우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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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석깐이 어, 찾아봐. 어. 치킨 다 춥다. 춥다. 아, 다 아, 다다 아, 다 아, 다 아, 다다 아, 다다 우리 앤디랑 같이 먹을 뭐수 있는 거소리 하나 시키자 뭐? 이런 것도 뭐움직이안나오게나중 어? 응. 로즈 치킨 로즈 치킨 소스 치킨, <laughs> <로지> 치킨 <웃음> 몰라요? 소스 치 다들 가 저번에 뭐 저희가 저번에 먹은데요 설마 로즈 킨키는앨 어? 로즈 시킨는앨